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하나님의 성격 수업이라고 하는 설교 시리즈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느덧 마지막 카테고리를 오늘 나누려고 하고요. 이제 다음 주일에 있을 총 정리를 통해서 이번 시리즈는 이제 끝을 맺으려고 합니다. 제가 거듭 강조해드리지만 우리가 이번 설교 시리즈를 함께 나누는 목적은 굉장히 명확해요. 우리의 성격과 성품이 거듭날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순히 아, 나는 이런 성격이구나, 이걸 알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걸 알려면 굳이 교회에서 이 말씀 나눌 필요는 없었겠죠. 그러한 나의 성격에서 어떤 부분이 어떻게 어그러져 있는가, 그리고 그 부분을 이렇게 다듬고 이렇게 깎아놔야겠구나 라는 결단을 하시라고 그런 도전을 드리고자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성격 수업을 받는 분명한 이유입니다. 여러분, 성격도요, 변화될 수 있습니다. 아니요, 성격은요 반드시 변화되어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 이제 조금 더 집중해서 나누려고 하지만 나는 원래 이래, 난 원래 이렇게 태어났으니까 네가 이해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결코 성숙한 신앙인의 태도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나의 성품적인 부족함을 계속 다듬어 가야 합니다. 여러분, 성품이 곧 영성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증거해요. 성령의 임재는요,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는 증거는 성령의 열매로 드러난다라고 성경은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바라기는 이번 설교 시리즈를 함께 나누는 가운데 우리 모두에게 그러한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제 MBTI 성격 유형 중에 마지막 카테고리인 J와 P, 그러니까 판단형과 인식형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제 J와 P 중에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한 번 더 확인해야겠죠. 제가 또 세 가지 질문을 준비했어요. 질문을 드릴 테니까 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는요, 이번 과제는 다음 주 금요일까지 제출해 주세요. 1번, 아, 하루에 한 장씩 정리하면 되겠네. 2번, 어우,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천천히 생각해 봐야겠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지금 뭐해? 심심한데 잠깐 볼까? 1번, 엥? 지금? 갑자기? 왜? 2번, 너무 좋지. 지금 나갈게. 자, 마지막 세 번째 질문. 이번 일은 이렇게 진행할까 해. 근데 어디서 맛있는 냄새 나지 않아? 1번, 그러네. 자, 일단 하던 얘기부터 마저 끝내고 생각하자. 2번, 그러네. 이거 치킨 냄새 같은데 우리 오늘 저녁에 치킨 먹을까? 1번을 주로 선택하신 분들은 J형이시고요. 2번을 주로 택하신 분들은 P형이세요. J형 한번 손 들어보실까요? 네, P형, P형. 어우, P형이 많으시군요. 아, 그래서 우리가 서로 잘 안 맞는. <laughs> 자, 이제 각자의 성격 유형이 잘 파악이 되셨다면 이제부터 이제 각 유형의 특성과 은사에 대해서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J형부터 살펴볼게요. 이 J형은요, 우리가 판단형이라고도 부르는데 동시에 계획형이라고도 부릅니다. 이 사람들은요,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철저한 계획과 시나리오가 먼저 선행되어야 한다고 믿는 사람들이에요. 또한 그 계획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가리켜 성공이라고 부르고요.
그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실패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람들은 자신이 계획한 대로 일이 착착착 진행돼 갈 때 가장 큰 안정감을 느낍니다. 이러한 제2유형들의 가장 큰 장점이자 은사는 모든 상황 속에서 계획과 체계를 가지고 일을 하다 보니까 일의 우선순위를 잘 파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한 분야에 꽂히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일의 흐름과 과정을 잘 살펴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계획 안에서 전체를 아우르고 관리하는 타고난 은사를 갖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주로 모든 자원을 이렇게 종합적으로 활용해서 목표를 이루어내는 리더와 감독의 역할에 잘 어울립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제2형의 인물이 누굴까 찾아보니까요, 요셉이라는 인물이 제 눈에 딱 띄었어요. 성경에 드러난 이 요셉의 삶을 살펴보면요, 그는 매사에 계획을 세우었고요, 그 계획대로 움직였던 사람이었어요. 심지어 그는 노예의 신분으로 이렇게 허드렛 일을 할 때도 나름의 체계와 시스템을 개발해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의 상사들이 그의 유능함을 인정했고요, 모든 조직의 관리를 그에게 맡길 수가 있었어요. 그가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나 혹은 감옥에서나 늘 관리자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었던 것은 결코 그가 그저 운이 좋았기 때문도 아니고요, 하나님의 가호가 충만했기 때문만도 아닙니다. 바로 이러한 탁월한 은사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나아가 그의 이러한 능력은 이집트의 총리가 되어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요셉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말미암아 앞으로 세상이 7년간 풍년이 계속되다가 이후 7년간은 흉년이 올 것이다 라고 하는 바로의 꿈을 해석하게 돼요. 그리고 그 꿈에 따라서 시기별로 상황별로 아주 디테일한 계획과 시나리오를 기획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 실제로 풍년이 지속되는 7년 동안 차곡차곡 양식들을 잘 저장해 두었다가 곧이어 찾아온 7년간의 그 대기근을 잘 극복해냅니다. 이것이 바로 제2유형이 가진 아주 강력한 은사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제2유형의 성도님들은 이런 강점을 잘 살려서 생활하실 필요가 있어요. 반면에 P형, 곧 인식형의 사람들은 그러한 계획 자체를 굉장히 진부하고 답답하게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원래 영화를 보러 스타필드에 갔다가도요, 가는 길에 펼쳐진 팝업 스토어가 너무 이쁘고 좋으면 거기서 하루를 다 보내는 걸 더 보람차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의 장점이자 은사는 변화나 새로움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제2유형의 이 사람들은 일이 진행되는 도중에 이렇게 새로운 정보가 들어오거나 새로운 이렇게 무언가가 사람들의 이야기가 들어오면 아, 이것을 내 계획을 방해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반면에 이 P유형의 사람들은 계획 이후에 펼쳐지는 그 무수한 돌발적인 상황들과 추가적인 정보들을 모두 적극적으로 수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통해서 이번 일이 더욱 개선되고 나아질 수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요, 끊임없이 상황이 변하는 급박한 상황 속에서도 빠른 대처와 판단이 가능합니다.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역량이 뛰어나요. 그래서 실제로 이 P 유형의 사람들은요, 대기업보다는 스타트업 기업에서 더 큰 기량을 보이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정해진 틀보다는 자유로운 환경 속에서 일할 때 보다 높은 능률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성경에서 찾아낸 이 P 유형의 가장 대표적인 인물은요, 다윗이에요. 다윗의 인생을 살펴보면 이렇게까지 즉흥적일 수 있나 싶습니다. 일례로, 대표적인 예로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한창 전투를 벌이던 중에 이 다윗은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에게 양식을 건네주러 전쟁터에 갑니다. 전쟁터에 딱 갔는데 골리앗이라고 하는 생전 처음 보는 블레셋의 거인이요, 이스라엘과 이스라엘 하나님을 막 비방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모습에 순간적으로 열이 확 받은 다윗이 어떻게 해요? 아무런 계획도 없이 작전도 없이 그냥 그 자리에서 골리앗과 맞짱 뜨러 나갑니다. 이후에도 그의 인생은요, 그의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았어요. 도리어 그의 인생은 늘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전쟁에 나가서 나라를 구했더니요, 오히려 왕이 질투심에 눈에 멀어서 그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로 인해 오랜 시간 광야에서 도망자 신세로 살아갑니다. 뿐만입니까? 이제 왕이 돼가지고요, 나라의 기틀을 딱 잡고 이제 좀 왕으로서 살만한가 싶었더니 느닷없이 압살롬이라고 하는 아주 압살롬 아들놈이 배신해가지고 궁에서 쫓겨나서 광야에서 헤매야 했어요. 계획된 개그만 해야 되는데 <laughs> 계획지 못한 개그를 하니까 이렇게 또 무리수가 <laughs> 있네요. 그런데 그때마다 다윗의 인생이 어떻게 펼쳐져요? 그 모든 위기의 상황들이 도리어 기회가 되는 걸 발견합니다. 수많은 인재들을 광야에서 만나게 되고요. 아, 더 넓은 세상과 사람들이 이렇게 많구나 깨닫게 되고요. 그 스스로의 인격도 얼마나 단단해지는지 몰라요. 다윗이야말로 광야에서 하나님의 성격 수업을 제대로 받게 됩니다. 뿐만입니까? 그 무엇보다 다윗은요, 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무수하게 경험하게 돼요. 그가 고백한 유명한 시편 말씀이 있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거 어디서 쓰여진 거예요? 왕궁에서 쓰여지지 않았어요. 그가 쫓겨다니던 도망자 신세에 광야에서 쓰여진 시가 시편 23편이에요. 시편 23편의 배경은요, 푸른 초장이 아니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그가 때마다 일마다 그렇게 부르고 기록했던 수많은 찬양과 기도들이요, 훗날 시편이라고 하는 성경으로 그렇게 탄생하게 될 줄을 그 누가 알았겠습니까? 전혀 계획되지 않았던 상황 속에서 그의 인생이 더욱 빛났다는 겁니다. 바로 이 단단함, 유연함, 담대함, 이것이 바로 P유형이 가진 사람들의 놀라운 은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P유형의 성도님들은 이러한 은사들을 내 맘대로 흘러가지 않는 인생 속에서 잘 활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J형과 P형은요, 서로 극과 극이라 할 수 있을 만큼 서로 반대되는 경향을 갖습니다. 정말이지 이 상황에 대처하는 방식이요, 정반대예요. 그렇다면 이들은 과연 어떻게 서로가 서로를 배려해 줄 수 있을까요?
먼저 J형이 P형을 배려하는 방법은요, 변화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나누었듯이 이 P형, 인식형의 사람들은 계획, 일관성, 꾸준함 이런 것들과는 다소 거리가 멉니다. 이들의 활력소는요, 변화예요. 같은 업무, 같은 일상이라도 사소한 변화를 통해서 큰 기쁨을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는 그 어떤 작은 것이라도 좋으니 일상 가운데 사소한 변화를 선물해 주어야 돼요. 뭐 이를테면 우리가 회사에서 이제 하루 종일 일을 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한번 제안해 보는 거예요. 오다 보니까 옆에 예쁜 카페 하나 생겼던데 오늘 회의는 거기 카페 가서 할까요? 물론 J형의 경우에는 이것이 계획되지 않았던 일이기 때문에 조금 부담되고 불편할 수 있어요. 바빠 죽겠는데 왜 굳이 거기까지 가야 하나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P형의 사람들에게는 너무 큰 동력이자 에너지가 된다는 거예요. 그런 그들을 배려해 주는 겁니다. 광고 드린 대로 우리가 다음 주에 야외 예배를 가죠. 근데 이때 그 J형들은요, 예상치 못한 스케줄에 당혹감을 느낄 때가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래 이제 이번 설교 시리즈의 그 대미가요, 다음 주에 계획되어 있는 설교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다음 주 설교를 위해서 네 번의 설교를 달려왔다라고 해도 무방할 만큼 특별히 신경을 쓰고 있는 설교예요. 근데 야외 예배를 가게 되면 여러분들이 말씀에 집중을 잘 못하겠죠. 뭐 예쁜 자연도 있고 나 맛있는 냄새도 나고 막 마음 들떠 있고. 제가 고민이 많았어요. 이 설교를 내가 한 주 연기를 해야 하나? 근데 또 이제 그럴 수가 없는 게 이따가도 광고를 하겠지만 저희가 7월부터 한 달간 특별 여름 말씀 부흥성회를 준비하고 있어요. 이름하여 홀리밤 2024라고. 너 아직도 워터밤 가? 우린 홀리밤 가. <laughs> 이미 한 달간의 강사 라인업이 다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연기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안에 드는 분명한 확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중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활력소가 필요하다는 거죠. 말씀도 물론 좋지만 중요하지만 색다른 전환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그 한 사람을 위해서 예배에 작은 변화를 주는 겁니다. 함께 야외 예배 가서요, 신나게 즐기고 또 맛있게 먹고 그 가운데 새로운 은혜를 누리고 오는 거예요. 물론 가서도 당연히 예배 잘 드릴 겁니다. 준비한 설교 다 할 거예요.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이 듣든 말든 저는 제 할 걸 할 겁니다. <laughs> 네, 혹여라도 이제 평소와 다른 스케줄에 좀 부담이 되시는 이 계획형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이번 기회에 이 인식형 성도님들을 배려해주는 훈련을 우리 함께 한번 해보면 좋겠어요. 분명히 내가 생각한 것 이상의 기쁨과 감사가 찾아올 겁니다. 이처럼 P유형들을 위해서 J유형들은 자신의 계획을 잠시 내려놓고 새로운 변화에 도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인식형 성도님들을 섬기는 판단형 성도님들의 배려법입니다. 다음으로 이 P유형의 성도님들이 J형의 사람들을 섬기는 방법은 질문이에요.
대체적으로입니다. 대체적으로 이 J형의 사람들은요, 언제나 모든 일에 그 나름의 계획과 순서가 정해져 있어요. 근데 그것을요, 다른 사람과 공유하지 않고 나 혼자 그 계획에 따라서 그 일을 진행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사람들이요, 그러한 자신의 계획을 공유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이 다 내 계획을 알 거야 라고 생각하며 살아간다는 거예요. 공유한 적도 없는데 <laughs> 말이죠. 우리가 이것을 이제 좀 전문적인 용어로는 논리적인 비약이다라고 우리가 설명하기도 하는데, 너는 이미 오랫동안 생각하고 계획해온 거기 때문에 너에겐 당연한 일이지만 적어도 그 계획을 오늘 처음 들은 나에게 왜 계획대로 하지 않았냐라고 이야기하면 그토록 당황스러울 수가 없는 거죠. 이럴 때 P형들이요, J형들을 향해서 늘 이런 식으로 대처합니다. 너 나랑 공유한 적 없잖아. 왜 그래? 라고 화를 냅니다. 근데 이렇게 화를 내기보다는 도리어 평소에요, 이따금씩 물어보는 거예요. 요즘 무슨 생각하며 살아? 요즘 어떤 계획이 있어? 이렇게 한 번씩 물어보주는 거예요. 이 먼저 질문해주는 배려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너가 분명히 지금도 계획 중에 <laughs> 살고 있을 텐데 너 계획 중에 혹시 내가 도와줄 부분이 있을까? 내가 좀 특별히 신경 써줄 부분이 있을까? 이렇게 질문해줄 때요, J형들의 사람들은 너무너무 고마워하고 내가 존중받고 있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저희 아내에게 가장 자주 혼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나가면 <laughs> 연락을 잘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뭐 특별히 악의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제가 정한 시간표에 맞춰서 무언가 이렇게 일을 진행하다 보면 종종 연락하는 거를 놓치곤 합니다. 문제는 이제 제가 딱 그러고 들어와 가지고요, 이렇게 물어봐요. 우리 오늘 저녁 뭐 먹어? <laughs> 이 아내 입장에서는 정말 극혐이죠. <laughs> 저녁을 준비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다가, 아, 연락 없이 늦는 거 보니까 알아서 해결하고 오나 보다, 이렇게 해서 주방을 딱 마감하면 그제서야 제가 <laughs> 이제 들어와가지고 밥 달라고 찡찡대는 거죠. <laughs> 진짜 제가 생각해도 너무 꼴보기 싫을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처음에는요, 사소한 다툼의 원인이 됐어요. 나가면 식사는 어떻게 할지, 몇 시쯤 들어올지 미리 연락을 좀 달라, 이것이 저에게 그 요청이었는데 제가 그걸 자꾸 놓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세운 계획표 안에는 아내에게 연락한다라는 카테고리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놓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저희 아내가요, 저한테 먼저 연락을 줘요. 몇 시쯤 오나요? <laughs> 밥은 먹고 오나요? 라고 먼저 연락을 줘요. 그러면 제가 아, 맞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답장을 보냅니다. 이게 어찌 보면 굉장히 작은 건데요, 제 입장에서 굉장히 고마워요. 이 질문 하나 때문에 다투는 일이 확 줄었습니다. 이처럼 P유형 성도들의 작은 관심과 질문들은 J유형 성도들에게는 큰 배려가 됩니다. 나아가서 또 한 가지, J형들에 대한 P들의 배려는 연락이에요. 연락. 계획대로 쭉 밀고 나가는 J유형과는 달리 P유형은 수시로 계획이 바뀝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요, 나는 분명 영화를 보러 갔는데요, 흥미로운 팝업 스토어가 딱 있잖아요. 그럼 그 즉시 일정이 변경되는 거예요. 그냥 팝업 스토어로 내 일정이 바뀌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갑작스러운 상황들을요, J형들은 이해할 수 없어요. 너무 힘겨워해요. 그러므로 무언가 일정이나 계획이 변경되었을 때는 이 J형들이 대처할 수 있도록 미리 알려줘야 돼요. 뭐 이를테면 집에서 같이 저녁을 먹기로 했어요. 근데 집에 가는 길에 누군가를 만납니다. 이때부터 P형들의 일정은 그 사람과의 만남으로 바뀝니다. 집에서는 이미 밥을 다 차려놓았는데요, 대화가 길어지는 거예요. 밥이 식어갈수록 밥을 준비한 사람의 스팀은 <laughs> 올라갑니다. 이제 막 갈등이 조정이 되는 거죠. 이때는요, 미리 연락해서 변경된 계획을 알려주셔야 돼요. 내가 가는 길에 친구를 만나가지고 잠깐만 얘기하고 갈게. 이러면 J형들은 그 연락을 받고 그 식사 준비 시간을 늦출 수 있거든요. 자신의 계획표도 함께 수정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배려를 받는다, 존중을 받는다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처럼 판단형의 사람들에게는 미리 질문하고 미리 알려주는 배려가 필요합니다. 그럴 때 판단형의 사람들은 인식형의 사람으로부터 존중받고 섬김받고 있다는 확신이 생겨요. 그렇게 J형들을 배려해 주시는 우리 P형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까 P형들이 되게 많았는데 한 명만 아멘을 한 것 같아요. <laughs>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각 유형별로 어떻게 자신의 부족한 성격을 다듬어갈 수 있을까? 어떻게 보다 내가 온전하고 건강한 성품으로 거듭날 수 있을까? 이것을 함께 나누면서 오늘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먼저 제2유형의 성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계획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제2형의 사람들은요, 어떨 때 내 인생이 실패했다고 여겨질까요? 당연히 자신이 세운 계획이 무산되었을 때 가장 크게 좌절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계획대로 이루어진 인생은 성공한 인생이라고 생각하고요, 자신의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인생은 실패한 인생이라고 규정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결코 그렇지 않아요. 제가 결론부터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계획대로 성취된 그 순간이나 혹은 계획이 무산되고 좌절된 그 순간이나 우리 인생의 모든 순간들은 전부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안에 있었음을 우리가 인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2유형 성도님들의 거듭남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요, 바울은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선교 일정도 동선도 재정도 심지어 동역자도요, 모든 것을 다 거기에 맞춰서 계획하고 출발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느닷없이 그의 계획을 막으셨고 무산시키셨어요. 도리어 예정에도 없던 유럽으로 그의 선교 여정을 바꾸셨습니다. 쉽게 말해서요, 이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한 달짜리 일정에 돈도 다 이미 달러로 환전하고요, 영어 통역사까지 대동해서 출발한 거예요. 근데 느닷없이 갑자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세 달짜리 일정에 화폐는 유로를 써야 되고 언어는 스페인어 통역사가 필요한 그런 상황으로 한순간에 바꾸어 버리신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극강의 제2형이었던 바울에게 있어서 얼마나 큰 스트레스였을까요? 하나님의 새로운 부르심 앞에 그가 얼마나 고민하고 번민했을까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좌절된 인간의 계획 속에서도 자신의 새로운 계획을 완벽하게 성취해 나가십니다. 우리가 시간 관계상 다 지금 읽지는 못하겠지만 사도행전 16장에서 18장까지의 내용 속에 바울의 유럽 선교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거든요. 예배를 마치고 여러분 집에 돌아가셔서 꼭 한번 이 짧은 16, 17, 18 세 장의 말씀을 꼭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바울 일행을 통해서 유럽 땅에서 어찌나 위대한 일을 이루어 가셨는지, 그들이 가는 곳마다 다 믿는 사람들이 나타나고요, 교회가 세워지고요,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그 말씀을 여러분들이 쫙 읽다 보면 아마 100% 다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야, 진짜 바울 유럽 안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가 만일 유럽으로 가지 않았더라면 빌립보에서 루디아라고 하는 신실한 크리스천이 탄생하지도 못했을 것이고요. 그렇게 되면 그의 집을 터전으로 했던 빌립보 교회도 세워지지 못했을 거예요. 나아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빌립보 감옥이 무너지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아무도 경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또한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지는 역사도 일어날 수 없었을 것이고, 아테네에서 선포된 바울의 주옥 같은 기독교 변증도 탄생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나아가 고린도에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만나지 못했을 것이고, 그러면 당연히 고린도 교회도 세워지지 못했을 것입니다. 또한 그들을 통해서 훗날 에베소 교회가 세워지는 발판도 세우지 못했을 거예요. 야, 바울 진짜 너무 유럽으로 가길 잘했죠. 아마 그 생각이 여러분에게 확 들 겁니다. 만일 바울의 인생 가운데 그의 계획대로 이루어진 순간들만 성공한 인생이다라고 우리가 규정해 버린다면 우리가 앞서 언급한 이 수많은 하나님의 그 어메이징한 역사들은요, 과연 우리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이 모든 놀라운 시간들을 그저 바울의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았다라고 하는 이유만으로 실패한 시간이라고 치부해 버릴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의 계획대로 흘러갔던 그의 인생들이나 혹은 그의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았던 그의 인생들이나 바울의 모든 인생은 하나님 앞에 온전했고 위대했던 인생이라는 겁니다. 이유가 하나예요. 그의 인생 전체 속에 흐르는 선하신 하나님의 계획 때문입니다. 그의 무산된 계획들 속에서도 여전히 소망 가운데 펼쳐지고 있는 하나님의 그 위대하시고 선하시고 의로우신 계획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계획 안에 있는 그의 인생 역시 선하고 위대한 인생으로 거듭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17세기 영국에요, 청교도 박해가 일어나거든요. 이때 존 번연이라고 하는 사람이 감옥에 끌려가게 됩니다. 이때 그의 친구였던 존 오웬이라는 사람이요, 굉장히 대부호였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자신이 가진 모든 연줄과 인맥을 통해서 그를 석방시키려고 노력을 했는데 번번이 실패하는 거예요. 이상하게 다른 사람들은 다 석방을 시켜주는데 유독 존 번연 한 사람만큼은 그의 계획대로 성취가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무려 12년 동안 투옥 생활을 끝내고요, 드디어 그가 석방이 돼서 나오거든요. 근데 당시 석방되던 그의 손에 어떤 원고 한 편이 들려 있었어요. 그 원고가 무엇이냐? 그 원고의 제목은 천로 역정. 인류 역사상 성경 다음으로 가장 완벽한 책이라고 평가받는 대작 중에 대작입니다. 그 대작이요, 이 감옥 안에서 10년 동안 탄생되었다는 거예요. 훗날 존 오웬이 이렇게 고백해요. 하나님의 위대한 대작 천로역정이 완성될 수 있었던 것은 나의 선한 노력들이 모두 실패한 덕분이었다. 나의 계획은 모두 실패했으나 반대로 하나님의 계획은 완벽하게 성취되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제2형들이 거듭나는 지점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람의 계획이 무산되는 것 같은 그 시점에요, 우리는 결코 좌절해서는 안 됩니다. 도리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실패한 계획 속에서도 여전히 성취되어 가고 있는 하나님의 계획을 기대하고 신뢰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거듭난 제2형 크리스천들이 가져야 할 올바른 신앙의 태도입니다. 바라기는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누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러한 은혜와 지혜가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계획이 무산되는 것이 좌절의 이유가 아니라 도리어 바로 지금 이 순간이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발견하는 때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시금 소망 가운데 굳건히 일어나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충만히 맛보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이제 P유형 성도님들의 거듭남을 살펴볼게요. 이 인식형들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 통제입니다. 통제. 이들은 내 인생 최고의 행복은 나의 자유가 최대한으로 확보될 때 온다라고 그렇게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만약 하나님께서 내 삶을 강제로 이끌어 가신다고 생각이 들면 이것만큼 P유형들에게 괴로운 인생이 또 있을까요? 다시 한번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인생을 거의 반강제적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아시아로 가고자 했던 그의 선교 여정은 하나님의 강제적인 이끄심에 따라서 유럽으로 바뀌어 버리고 말아요. 어찌 보면 바울 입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내가 그동안 꿈꾸었던 모든 일들을 다 엉망으로 만들어버린 것 같은 인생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렇게 하나님의 반강제적인 이끄심에 순종했는데요. 그렇게 순종했던 그의 유럽 선교 여정은 적어도 바울에게 있어서 인생 최대의 고난과 절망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고 맙니다. 가는 곳마다 유대인들이 쫓아오면서 방해하고요, 협박을 받아요. 매맞고 쫓겨나고 감옥에 갇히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더 이상 사역을 이어가지 못할 정도로 완전히 방전되고 지치고 번아웃이 됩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이것만큼 억울하고 부당한 상황이 또 있었을까요?
하나님 말대로 순종했더니 도리어 인생이 망해버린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요, 훗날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보냈던 그의 편지에서 우리는 그의 이러한 간증을 발견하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 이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그가 분명하게 고백합니다. 내가 모든 사도들보다 더 많이 수고했다. 내가 유럽으로 하나님한테 끌려가는 바람에 난 진짜 개고생을 했다. 나는 그들이 차마 겪어보지도 못했던 온갖 고생과 고욕과 죽음의 위협까지도 더하게 겪어왔다. 정말이지 모든 사도들, 아니 세상 모든 크리스천을 통틀어서 나만큼 힘겨운 사람은 없을 거다. 그런데요, 그가 이 모든 그의 인생 여정을 딱 한마디로 이렇게 정리하는 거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이렇게 보자면 P유형의 성도님들의 거듭남은 자유가 아니라 순종으로부터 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해야 합니다. 만약 바울이요, 자신이 꿈꾸었던 대로 자유롭게 아시아로 선교여행을 떠났더라면 훗날 과연 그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간증할 수 있었을까요? 아니, 어쩌면 애초에 편지를 보낼 수 있는 고린도 교회가 세워지기는 했었을까요? 이 P형 성도들의 거듭남이요, 바로 여기에 있어요. 내 자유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 앞에 순종하다 보면요, 늘 어려움이 생깁니다. 하나님 말씀 때문에 내 자유를 빼앗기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우리에게 늘 들어요. 또 내가 원치 않는 크고 작은 갈등과 손해를 보기도 합니다. 이러한 인생은 우리가 원하는 인생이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이 결코 우리의 자유를 빼앗아가는 인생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겉으로 볼 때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내 삶의 기쁨과 자유를 다 빼앗기는 인생인 것 같이 보이지만 결코 그렇지 않아요. 바로 이 갈등의 과정을 통해서, 이 결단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더욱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인생의 숱한 역경들 가운데 인생의 진정한 기쁨과 자유와 성장을 경험하게 돼요. 죄로부터 승리하고 이 세상으로부터 승리한 놀라운 구원의 감격을 바로 이 말씀의 순종 안에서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거듭난 P형 크리스찬들이 가져야 할 올바른 신앙의 자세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그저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보다 더 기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라는 그 진리의 확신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분명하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판단형과 인식형의 성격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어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단순히 내가 어떤 유형에 속해 있는가 이거를 알기 위해서 이번 시리즈를 나누지 않았습니다. 이번 설교 시리즈의 목적은 내 성격의 부족한 부분을 메워가고 또 모난 부분을 깎아가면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하셨던 나의 아름다운 성품으로 거듭나자, 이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나아가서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교회 식구들의 그 성격적인 장점을 격려하고요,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용납하면서 그렇게 서로가 서로를 보다 이해하고 배려하고 사랑하기 위해서입니다. 물론 쉬운 일이 아니에요. 물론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불가능한 일도 아닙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반드시 하나 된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을 때 하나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가 되지 못하는 사람 공동체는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됩니다. 바라기는 함께 나눈 이 말씀을 함께 마음속에 잘 갈무리하시면서 나와 우리 공동체의 연약함이 우리 모두의 사랑과 배려로 말미암아 그렇게 건강하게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